오늘은 BMW 3GT 네. 에어컨 플러싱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1234yf 가스인데 1234yf 가스들이 오일이 적게 나와. 참 희한하네. 대부분이 그렇더군요. 대부분이. 어떤 차량들은 국산차들도 그렇고 수입 차량들도 그렇고 신가스들이 영 적게 나오네요. 그래서 이 차도 지금 한 2020년식에 7만 킬로 차라서 한번 시공하고 있습니다. 오일 상태는 좋은데 양이 적지. 양이. 지금 날씨 가동하고 들어왔는데 이렇네요. 그래서 엔진은 엔진오일, 미션은 미션오일, 에어컨은 냉동오일, 냉동오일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야 콤프레셔 쪽에 문제가 안 생기니까. 펌프 문제 생기면 금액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한번 꼭 하시기 바랍니다. 끝.